인북로 12길 약 450m 구간은 중앙선조차 없는 1차선 도로로 차량 한 대만 주차되어도 교행이 불가능한 구조입니다. 이 일대에 솜리 문화의 숲, 솜리 근대 역사문화공간, 솜리 문화금고 등 여러 문화시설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행사나 프로그램이 열리는 날이면 도로는 더 좁아지고 교통혼잡은 더 심해졌으며 주민통행은 오히려 더 불편해졌습니다. 최근에는 인근에 1,400여 세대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가 신축이 되었고 동산동 방면으로 향하는 차량이 대거 인북로 12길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즉 인북로 12길은 이제 단순한 골목길이 아니라 도심을 잇는 주요 통행축이자 관광객이 오가는 핵심 접근로로 바뀌었지만 도로 폭은 수십 년 전 그대로인 게 현실입니다. 첫째, 단기적으로는 도로변의 빈집이나 유휴 공간을 공용 주차장으로 확보하여야 합니다. 둘째, 중장기적으로는 인북로 12길에서 주연로 4길까지 약 650m 구간을 4차선 주요 도시계획도로로 지정하고 단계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교통 흐름이 분산되고 교통 혼잡과 생활 불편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것입니다.